이국종 교수는 오늘 1시간 넘게 격정을 토로했습니다. 자신을 적폐라고 부르는 상황에 또 정의당 김종대 의원이 제기한 인권 침해 논란에 자괴감이 든다고까지 했는데요. 김 의원은 비난 여론이 쏟아지자 한 발 물러섰습니다. 차순우 기자입니다.
나 이제 적폐. 요즘에 적폐라고 그러죠. 잘 알고 있습니다.
카메라 앞에 선 이국종 교수는 굳은 표정이었습니다. 귀순병의 기생충 공개로 벌어진 인권 침해 논란으로 인한 마음고생 때문입니다.
병원장님께서 굉장히 격노하셨고요. 제가 그저께도 병원장님실에서 2시간 동안을 불려가 있었고, 선생님들, 제가 여태까지 그래도
자괴감이 든다고까지 했습니다.
말이 말을 낳고 나은 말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진정한 환자의 인권은 목숨을 구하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here might be some sort of a
외신 기자들에게 즉석에서 의견을 묻기도 했습니다.
general public know what's happening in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That's up to everybody to learn about that information. I guess it's for the betterment of society, then that information needs to be shared.
인권 침해 논란은 정의당 김종대 의원이 인격 테러라며 이국종 교수를 비판하며 촉발했습니다. 박원석 전 의원은 오늘 묻지마식 영웅주의는 이성을 마비시킨다며 거들었습니다. 김종대 의원의 페이스북과 정의당 홈페이지는 표를 준 것을 후회한다, 사과하라는 항의로 가득 찼습니다. 김 의원은 결국 한 발 물러섰습니다.
존경하는 의사한테 대한 무리한 어떤 그 부담을 드린 부분에 대해서 유감 표명을 할 생각입니다.
센터는 결코 아주대학교 병원에서.
TV조선 차순우입니다.